자, 구 번에 가서 보시면 어, 저렇게 되어 있는데요. 굳이 뭐 로그를 이용하지 않으셔도 어, 아니죠. 뭐 로그의 정의네요. 그죠? A의 제곱이 뭐가 되는 거예요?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a의 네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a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되어서 그 계산을 하게 되면은 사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이가 되니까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a의 마이너스 사 제곱은 a의 네 제곱분의 일이 되니까 역수거든요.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분의 일이어서 유리화를 해주면 되겠죠. 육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되고 여기가 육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되어서 밑에가 얼마가 되나요? 합차 공식에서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이, 그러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이니까 사가 되고 여기가 육 플러스 사 루트 이가 돼요. 그래서 두 개를 했고, 그럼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a의 네 제곱 플러스 사 곱하기 a의 마이너스 사 제곱, a의 네 제곱이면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사 곱하기 사분의 육 플러스 사 루트 이, 그러면 사, 사 약분 되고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사 루트 이 지워지고 계산의 결과값은 얼마요? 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